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선생님?
예, 오랜만이에요.
네.
<laughs> 네.
선생님, 이번에 2025년, 네, 을사년에 대박나는 나이, 우리 신령님 공수로 호명해 주시면,
을사년, 네. 아, 아, 네. 아.
<laughs> 왜요, 선생님?
<laughs> 갑자기 나는 2025년도 을사년으로 넘어가니까 좀 당황했어요.
어, 어,
아직까지도 음력 10월, 오늘이 10월 중순인데 벌써 내년 가나 세월이 빠르긴 빠르네요.
음, 음,
자, 내년에는요, 내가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이룰 수 있는 대박해가 되는 나이가 분명히 있죠.
음,
을사년에, 내년에 뱀띠인데 내년에 삼재는 토끼띠, 양띠 이렇게 돼지띠 이렇게 들어오지만 그 띠를 제외하고 나서도 좋은 띠가 있습니다. 올해 많이 너무 힘들었던 분들이 계셨어요. 올해 너무나도 많이 힘들었던 분이 계시는데 내년에 의외로 대박해가 될 수 있고, 또 내년 같은 경우는 또 운기도 자기 운에다 맞춰 놓으면요, 사람이 그래요. 나한테 주어진 운을 내가 찾지를 못해서 알지를 못해서, 우리가 진흙 속에 보석 찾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똑같아요. 인생사도 나한테 다가오는 행운을 찾지를 못해가고 고생하시고 또 길을 잡지 못해서 방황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부터 제가 나이를 호명해 주신 분들은 내년에 굉장히 대박이 날 겁니다.
음, 음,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다 이룰 수 있어요. 중년의 나이도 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중년 이상 지나서 초중년에 들어가는 나이도 좋은 운수가 상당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진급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진급이 이제 생각보다 빨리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의외로 생각지도 않은 부분에서 내가 이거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게 또 대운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음, 음.
자, 그 나이가 바로 몇 살이냐면 내년에 임술생 개띠입니다. 44살.
오,
44살들이 임술생 개띠들이 너무나도 힘이 들어 하세요. 올해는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임술생 개띠들이 아주 죽으라 죽으라 했을 겁니다. 그냥 돼도 안 되고 이도 안 되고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됐는데, 내년에는 우리가 흔히 말해 개띠들은 앉아서 생활을 못한다고들 얘기 많이 하는데, 내년에는 44살 임술생 개띠들은 아주 그냥 동서남북 다녀보세요.
맞아요.
원하는 대로 될 거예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고, 또 그야말로 그냥 동분서주, 그야말로 우리가 그러죠. 개발에 땀나게 <laughs> 뛰어다녀 돈이 들어온다.
<laughs> 네네네.
내년에는 한번 땀을 내보세요. 엄청 돈 들을 거예요.
어,
특히 44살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보면은 또 좋은 애가 많죠. 묵묵히 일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올해는 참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내년에 을사년에는 이분들도 좋아요. 내년에 같은 경우 이분들도 기운이 대운이 들어오는 해운년이에요. 올해도 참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음,
왜 산이 안 산이 산이 안 산이 소리도 날 법도 했었고, 또 멀쩡하게 다친 사람도 있었고, 이 나이인데도 벌써 내가 이렇게 되나 하는 사람들도 없잖아 있었는데, 그네들도 내년에는 해가 바뀌니까 내년 이제 정월 초하루부터 좋은 운기 받으셔갖고 아주 그야말로 이분들은 중년이에요. 내가 예를 들어 회사에서 마지막 진급의 찬스도 될 수 있고, 또 내가 사업을 한다고 하면 번창해서 돈이 들어올 수 있는 해운년이 되고, 올해는 밑거름이 됐다고 하면 내년에 대운이 들어온 이가 바로 53살 계축생 소띠들이에요.
음.
계축생들은 올해 많이 힘들었지만 내년에는 대운입니다.
아,
아주 삼재도 없고요. 진짜 그야말로 그 결실을 보는 해운년이다. 사업을 추진했고 갑진년이 많이 힘들었던 분이면은 내년에 을사년에는 내해다. 그야말로 천지창조 만들어지고 우리 신령님들이 나를 위해서 만들어준 해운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업하시는 분도 꼭 새 사업 문서 잡을 수 있는 해운년이니까 너무너무 기대하셔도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대박이네요.
아, 그럼요. 그런 대박이 또 어디 있을까요? 그렇게 좋죠. 또 우리가 한번 젊은 사람들 보면요. 이제 아주 젊은 층들, 내가 우리 중년층만 얘기해 줬는데 젊은 층들 한번 볼까요? 자, 이분들은 우리 힘들었을 거예요. 다 힘드는, 올해는 중년산이 중년산이 했던 분들이세요.
음,
만약에 잘 견디셨다면 내년에는 올해 잘 견딘 힘으로 다 내년에 보상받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새 직장도 들어올 거고 이직률도 있을 거고, 또 이직률을 한다 그래서 나쁜 데로 도태돼서 가는 게 아니라 더 승진하고 대우받고 인정받는 곳으로 갈 것입니다.
음, 음,
특히 남성분들요. 남성분들은 이 나이 되신 분은 내년에 되면 활기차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어디든 가도 인정받을 수 있어요. 몇 살인지 궁금하시죠?
음. 네.
당첨됐었습니다. 38 무진생 용띠들입니다. 아, 무진생 용띠 당첨드린 거 축하드려요.
어,
내년에는 하여간 만약에 직장에 좋은 일이 있거나 아니면은 진짜 승진을 하셨거나 그럼 반드시 천연사 전화 주십시오. 제가 축하를 박수로 보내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라는 소리 들으면 되니까요. 38살 내년에 되시는 무진생 용띠들, 올해는 갑진년에는 무지 힘들었어요. 이 사람들이 그야말로 저승길을 넘나드는 해운년이라고 말씀을 들었을 때는 내년에는 그야말로 내 세상이야. 천국 같은 내 세상, 내 마음대로 열려있는 세상이 내년에 38살 무진생 용띠들입니다.
음, 음.
축하드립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 대박나는나이 우리 천연사 신령님 공수로 3개 맞나요, 선생님?
네. 네. 네, 지금 현재 3개인데 더 있는데 한꺼번에 다 드리면 그렇잖아요.
음,
그것도 가미가미 해서 드려야지. 그렇죠? 지금은 3개만 말씀드렸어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